거야.
하하하. 뭐, 뭐,
맞아야지, 절로.
어머, 어머.
뭐,
되는데?
존나 웃겨.
근데 그거, 드랙 진짜 그게 뭔데? 나 진짜 아직도 몰라.
죽이는데 아니야?
되는데? 아니야?
죽이는데? 죽이는데 아니야?
아, 죽이는데야? 미친. <laughs> 되긴 뭐가 돼,
그런 거 아니야?
되는데 아니야?
씨발.
되는데? 이거 아니야? 되는데?
아, 그런가?
이랬는데?
되는데요?
되는데 하나 들렸는데?
어.
뭐가 되는지 모르지만 일단 되고 있다.
뭐가 되는 거야?
우와,
와, 뭐야, 이거.
우와,
찍!
이렇게. 되는데?
뭐란, 되는데야?
되는데!
모르겠다, 야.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아이,
개웃겨.
어, 뭐야. 야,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아! 아,
되는데. 되는데.
아, 되는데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응,
되는 데는 아닐 것 같은데. 대체 뭐가 되는데?
되는데 아니. 소셜 보이스를 올리.
불벽. 아야.
뭐지?
나 데스스타 없었어.
아이고.
아니? 이게 왜 대가리만 맞고서.
응, 뜯겨나왔다.
어, 야, 나 죽어. 아,
둘! 어떻게 안 될까요? 세 명 맞았는데? 오. 아, 대박. 야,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난 못 봤어. 이따 영상으로 볼게.
어떻게 생각해?
몰라, 난 공밖에 안 써서.
이보셔!
난 죽었는디.
<laughs>
음.
되는데.
아닌데, 죽이는 데 같은데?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아니고 앞에 뭐가 있어.
네.
되는데.
아, 미친? 이거 어떻게 커브 오진다, 야.
아, 존나 아프네.
잡기 잡.
아니, 나 저것 때문에 볼 수가 없다, 야.
아, 아파. 너무해. 아무도 나한테 안 와줬어. 우와, 야, 너 죽겠다.
음, 나,
죽였어.
되는데.
아니야.
되는데.
죽이는 데야, 죽이는 데. <laughs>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아니라고.
<laughs> 너무 아프다. 야, 말을 궁 어떻게 해야지 잘 맞춰? 나 아까 나비한테 쏜 거 졸라 열심히 쏜 건데. 왜 그렇게 맞음?
약간 삐껴 나갔어, 근데.
어떻게 해야지 왕발리를 잘 맞추지? 오씨,
내 거다, 이놈아.
잡,
되는데.
무서워요.
씨. 아, 아니라고. 으악. 미친?
으아! 아잉! 깼다.
야, 무슨 마르리 진입을 해.
나 궁 던질라고 저쪽으로 갔는데, 씨발.
조심.
어, 뭐야.
휴톤이 나 쳐다보고 있었어.
되는데.
잘 됐는데.
야, 우리 클리브 딜 보고서 잘 되는데 쳐줘라.
너무 되는데.
클리브 딜 670이란 말이야!
되는데. 야, 이거 어떡해.
저거
이것도
뭐가?
먹자.
막판인 것 같아. 되는데.
네, 몇 초 안 남았는데요?
안 돼?
아무도, 나 말고 아무도 공격 안 해.
제재 불가? 뭐야, 왜?
아, 야, 미친.
아유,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시야를 못 보게 하냐?
아!
아, 진짜 너무하네.
개무서워. 미친, 아니, 릭이 가자마자 사라졌어.
와, 진짜.
다 봤음, 와. 리얼 개무섭다.
아, 먹어.
아무것도 안 할래, 그냥. 립만 처먹어야겠어.
음.
아무것도.
되는데.
되는데, 흠헛,
뭐, 뭐.
흠헛.
되는데.
할 때마다 굳혀. 개웃김.
되는데.
되는데, 되는데, 죽이는데.
<laughs>
<laughs>
미친, 존나 무서워.
야, 미친 거 아니야? 다 쳐다보고
리얼 호러물 아닌 거.
호러캠, 호러캠. 훔쳐찻. 아이, 드리스랑 나랑 멍청이 짓 했다.
되는데.
아니?
아, 나 무서워서 앞에 못 가겠어.
아니, 우리 클리브가 좀 어떻게 하지?
이해할 수 없었던 클리버.
뭐를?
아!
앞에 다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씨, 피했다.
아씨.
엥?
어, 감사합니다.
와, 궁으로 직접 들어가, 아, 나 개핀데?
누가?
그니까. 다, 거의, 거의.
피터.
피터?
응, 응, 피터 10개피.
미셸도 개피인데.
리얼?
응.
너 믿고 간다.
뭐라고?
아, 뭐야.
여기 앞에 다 있거든.
뭐요?
여기 앞에 다 있어. 얘들아, 여기 다 있어.
엥? 아니, 나한테 다 있는데? <laughs>
아, 잘못
아. 뒤, 뒤, 뒤.
죽이는데.
되는데.
어, 개 무서워. 아니, 양클릭 왜 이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야, 이 마를렌 할 때 양클릭 눌리다 마는 거 너무 빡쳐.
음, 제일 싫어, 그게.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뭘 얘기하는데?
뭐, 미친, 미친. 존나 쫓아오네.
미친. 살아있니?
어.
어휴, 야.
다행.
휴.
맞아, 오랜만에 이 옷 입었어. 너무 귀엽지 않아?
너무 예뻐. 어.
맞아.
세일러 너무 귀여워. 아니, 귀여운데 왜 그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고.
짜짜짜짜짜짜.
너무 귀엽다고.
미친. 너무 귀엽다고 마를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참.
귀여워.
너무 귀엽다고.
나는 연타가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어, 어. 개웃겨. 야, 근데 링 머리색 언제 바꿨어, 그걸로?
너무 엄청 오래됐는데?
엄청 오래됐대.
원래 갈색이었거든?
어, 바꿨어.
왜?
까만색이 더 낫지 않아?
갈색도 어울리는디?
갈색이 더 나은 것 같아, 난.
나중에 주개 있으면 바꿀게.
좋아. 역시 링 머리색이 최고지.
갈색 하다가 못생겨서 바꾼 거야.
너무 좋아.
너무해, 진짜.
오생. 아씨, 미친.
야, 저거 딸피, 딸피!
앞에서. 누가?
누구, 누구?
미셸, 미셸.
누구 맞았어?
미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미친, 우리 클리브 삭제됐다, 야.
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미친, 어딨어, 어딨어, 얘들아! 전지 안 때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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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촌놈.
전지보다 우리 마를렌이 더 중요해.
아니, 저,
아, 저 죽어요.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아.
이,
휴턴이 1장 1모라 너무 아파. 버틸 수가 없어.
야, 우리 클리브, 그래, 못하는 거에 대해서 뭘 안 하겠지만, 진입이라도 제대로 하던지.
우리 블리브?
근데 진짜 클리브는 탱커 없으면 하기 좀 그런 캐인 것 같아, 솔직히.
아니, 아까 여기 구석에서 피터한테 그 학용품 다 먹고 바로 뒤졌다고.
모든 캐가 다 그렇지만. 미친, <laughs> 진짜?
오! 내 옆에, 내 옆에 삭제되는 거 봤다고.
굴리브, 오이, 오이. 못 볼 거 봤네.
블리브.
음.
에이.
이래 으악 하더니 죽었다고.
찍.
빨리 뛰어서라도 빨리 쟤를 잘하게 만들어야 돼.
그래. 사기를 북돋아줘야 함.
음, 음.
열심히 해, 친구.
빨리 삐뚤삐뚤! 죽여, 죽여, 죽여.
잡았어.
죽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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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응.
아!
와,
죽기 전에 티 빨기. 하하. 어, 저팀
블리브.
아이고. 클리브 자꾸 어디서 맞니?
어.
또 맞고 왔어?
중간에서 피터한테 얻어맞고.
빠야바로 도망가는 애 때렸어.
아!
맞아.
오우야.
아야!
아니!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야, <laughs> 나 물쿠
어허.
야.
때문에 맞고 일어나서 죽었어. 자세한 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블리브.
굴리브 죽었덩. 굴리브.
클리브 죽었다, 야.
굴리브.
블리브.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일군이라 힘들지?
힘들 수밖에 없어.
그럴 수도 있지.
블리브.
미친 거 아니야.
어디까지 뛰어줘야 하는가.
빨리 더 뛰어줘. 니네도 빨리 해. 그래야 잘할 거 아니야.
파이팅해. 넌 할 수 있어.
<laughs>
<laughs> 어이 어이.
예쁨.
믿고 있다제. 귀엽다. 근데.
올리브.
드니스 웃었다.
응.
응.
오,
미친.
아! 야, 쟤 미친.
우연.
미셸 튕겼다, 야.
이쇼?
아, 나 개 놀랐어.
아, 이제 우쇼 쓰는 새끼는 별로라고.
아, 뭐라는 거야, 얘야.
아, 그만.
너무 커요.
어.
<laughs> 야, 손이 죽을라고.
또라이들 진짜 존나 웃기.
아, 죽겠다. 진심 개웃겨.
맞다.
누가? 아, 그,
나여비.
가졌어.
아이고.
아이고.
어, 미친? 피했는데 이걸 맞아?
이거 어떡해. 야.
정말.
안 된다. 이거 어쩔 수 없.
도망가리! 개뛰어, 개뛰어. 오이, 오이. <laughs> 글리브, 글리브.
어, <laughs> 굴리브.
힘내라고.
리브.
<laughs> 아니, 릭!
으아, 불벽은 어쩔 수 없다. 아이고.
믿고 있다제. 가라, 호자야.
저기 어떻게 들어갈래?
아, 미친. 야, 휴톤 봤냐? 호자가 빔 쏘는 거에다가 핵펀 매겨가지고 죽게 만듦.
응, 핵번 쏨. 응.
씨발 새끼. 나쁜 놈.
리브.
아, 굴리부.
굴리브. 글리브라는데?
그리브. 러브냐고.
굴리부.
뭐,
러브.
귀여운, 어구, 어구. 빨리 뛰어줘. 뭐 하는 거야. 빨리 뛰어주라고.
오구오구, 오구 쌀피자.
아씨.
맛있겠다.
진심, 진심.
<laughs> 물론이지. 내 자네 눈빛 하고 있어. 힘내라고. 이번 달에도. 알지?
마부자.
마부장님.
야, 씨.
뭔가, 릭 차장. 무슨 일인가?
릭 차장이냐고. <laughs>
내가 말이야, 야, 내가
차장이야.
차장님이냐고.
내가 부장이니까 얘 차장이야.
만년 차장이라고 알아? <laughs>
아, 빨리. 대박. 아!
지금 다 들어감.
미쳐. 가두기!
아야,
아이고, 분열 쌌는데.
미친! 어!
어, 미친, 아!
야! 얘들아!
이찬이 돌리고 도망가.
아, 미친.
망했어.
자원.
오이, 오이. 우리
이게,
망했어. 야! 허허.
어, 오늘 왜 이렇게 자꾸 지냐?
회사 부도남.
그니까. 아, 마부장 어쩔 거야.
아, 개웃겨.
잘가. 가버렸네.
<laughs> 가버렸나.
분리부. 똥쟁이 새끼야.
아, 막판 자꾸, 왜 자꾸 지냐? 우리 몇 번째 지냐, 지금?
몰라.
그러게, 야, 12시야.
에.
아씨, 갈까 더 할까.
한 판만. 이기고 가.
진짜.